자, 이어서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감찰 소식 짚어봅니다. 최영일 시사평론가, 양지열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그 윤석열 총장이 일선 검사들과 오찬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여기에서 검사의 전장은 법정이다 라는 말을 했는데 이걸 어떻게 의미 해석할 수 있을까요?
일단 오늘 얘기한 부분은 우리 이제 검찰개혁 방안 중에 하나가 이제 공판 중심주의로 가겠다. 그러니까 법률 전문가들인 검사들이 원래 서 있어야 될 재판정에서의 역할에 더 충실하도록 하고 과거의 인지수사라든가 직접수사 이런 부분들에서 좀 줄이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검찰개혁 방안과 공교롭게도 맞는 얘기를 좀 했습니다. 그 얘기는 이제 검찰개혁 자체에 대해서 스스로 부인하고 있지 않다라는 그런 얘기도 되는 거고요.
네. 음.
또 기존에 했던 것처럼 요즘 이 어떤 자리가 있을 때마다 국민들에 대한 강조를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네.
근데 국민들의 어떤 직접적인 그 검찰에 대한 신뢰 이런 것들을 회복하기 위한 노력도 자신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 한 가지 이제 추가하자면 국민들이 직접 뽑은 선출된 권력에 대한 어떤 갈등도 그럼 국민을 바라본다라면 그 부분도 역시 좀 같이 바라봐 줬으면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지금 뭐 그 윤석열 총장이 계속해서 일선 검사들, 간부들 지금 만나고 있는데 이게 일선 검사들이 그 추미애 장관과의 갈등 속에서 일선 검사들을 좀 다지기, 내부 결속을 좀 다지기 위한 만남 아니냐 이런 해석도 있는데 이게 맞는 해석일까요?
네네. 그런 해석은 타당해 보입니다. 충분히 그렇게 해석할 여지가 있는 거죠. 근데 그 전에 내부 결속을 다지기 전에 저는 이게 외부에 전하는 메시지도 있다고 봐요.
네. 아.
법무부 장관이 지금 이례적으로 지금 뭐 수사지휘권, 감찰권 이러한 이제 이 법무부 장관이 쓸 수 있는 거의 모든 권한을 발동해서 지금 이제 검찰총장을 압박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제 뭐 다 아시겠지만 어찌 보면 지금 법무부에 대해서 나는 부하가 아니다. 이런 이제 작심 발언까지도 국감장에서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이제 이러한 압박이 추 장관, 저희 윤 총장에게 가고 있다. 윤 총장은 벼랑 끝에 섰다. 이런 해석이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행보를 보면 초연해 보이죠. 자, 검찰 조직의 수장으로서 나는 건재하다. 아무리 법무부가 나를 때려도 나는 검찰총장직으로 해야 할 일을 할 것이다. 이건 다른 말로 하면 일전에 얘기했던 나는 임기를 채울 것이다. 나는 내 발로 나가지 않는다. 하는 것을 지금 과시하고 있는 외부적인 메시지가 있고요. 조직 내부를 향해서는 자, 나를 중심으로 뭉쳐라.
이렇게 계속 이제 현장을 찾아가고 오찬 간담회를 하고 또 이제 다양한 직종에서 일하고 있는 검사들을 격려하고 또 메시지를 내고 이러한 부분이 안팎으로 동시에 이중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법무부가 이제 감찰을 하겠다고 해서 국민들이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 높은 상황인데 지금 법무부에서 뭐 대면 조사를 위한 일정조차도 지금 아직 잡지 못한 상태잖아요.
음.
네.
한, 한 번 만나려고 했다가 이제 실패를 했고 이후에도 또 만나려고 했는데 취소를 했는데 이게 일정은 잡을 수 있을까요? 지금 상황에서?
일단 법무부에서는 다시 한번 시도를 하겠다라고 했고요. 지난주에 좀 잘못 일부 언론에서 알려진 부분이 있었는데 지난주 수요일에 갑작스럽게 평검사 두 명이 윤석열 총장을 일명, 일방적으로 면담 조사를 시도했다라는 식으로 초기에 잘못 알려졌고 그걸 아직까지도 그렇게 좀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건 아니었고 법무부에서는 뭐 전화를 통한 유선상이라든가 우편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어떤 다른 방법으로 일정을 잡으려고 했었는데 법무부 쪽에서, 대검 쪽에서 계속해서 그걸 거부를 한 겁니다.
네.
구체적인 어떤 감찰의 근거를 요구를 하면서 그래서 결국에는 면담을 하겠다는 요청서를 가지고 검사 두 명을 직접 보냈던 거죠. 인편으로 이 요청서를 보냈는데 그 부분도 대검에서는 돌려보냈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는 어찌 보면 이 감찰을 하겠다는 요청서가 검찰총장에게 전달이 안 된 상황이긴 합니다만 그걸 전달을 해서 일정을 잡아서 조사를 하겠다라는 입장인데 대검 쪽에서는 계속해서 이 구체적인 근거라든가 이유 같은 것들을 서면으로 전달을 해주면 그걸 가지고 이제 일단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입장인데 사실 약간 의아한 부분은 검찰총장 개인에 대한 감찰 시도인 거거든요.
네.
그걸 대검에서 지금 중간에서 막고 있어서 과연 이게 <laughs> 적절한지는 조금 의아하긴 합니다.
네. 검찰총장이 드러내놓고 아, 이건 난 받을 수 없어 이런, 이런 모양새보다는 대검이라는 조직을 통해서 막는 그런 모양새로 보여지는데 이제 도대체 뭘 조사하는지 국민들이 이렇게 자세히 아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네.
보면은 어, 진상조사가 있고 그다음 그리고 이제 감찰이 있는데 감찰 대상 세 가지만 한번 보도록 하죠.
음. 네.
저기서 보면 검찰 특수활동비 관련 의혹, 라임 사건 검사 비위 은폐, 조선중앙일보 사주 회동 의혹, 요게 이제 감찰건인데 예를 들어서 제일 마지막에 조선중앙일보 사주 회동 의혹 저거 같은 경우에는 국감장에서도 나왔던 얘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당시에 이제 대답을 안 했습니다, 제대로.
네.
그러면 이번에 어떻게 어떻게 해서 대면 조사를 하게 된다면 저거는 윤석열 총장이 대답을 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건가요? 어떻습니까?
어, 검사의 감찰에 관한 내부 규칙에 따르면 감찰의 조사에 대한 답변을 해야 할 의무가 있고요.
네.
저게 그냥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사건 관계자와 관련된 어떤 부분이 있다면 분명히 문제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답변을 해야 할 의무는 당연히 있고 그 감찰 자체에서 만약에 답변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 자체가 또 감찰 사유가 되기도 하고 앞서 두 부분도 사실 추가적으로 조금은 나온 부분들이 이제 라임 사건과 관련해서 검사들의 술접대를 받았다라는 게 저 국정감사 당시만 해도 아예 그런 자리가 있었냐 없었느냐가 논란이었었는데 있었던 것만은 사실인 걸 어느 정도 지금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자, 그렇다면은 총장한테 확인할 수 있는 건 어떤 거를 확인할 수 있을까요?
그 총장으로서는 왜 그런 보고들을 전혀 받지 못했는지 하는 부분들을 최소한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음. 자, 대검에서는 앞서 말씀하셨는데 서면 조사에는 지금 응하겠다, 어, 이런 얘기인데 조사 방식을 어, 조사를 받는 쪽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나 보죠?
네. 네, 사실은 그렇진 않죠. 그렇지 않고, 예, 왜 그러냐면 문제는 법무부가 검찰총장에 대해서 감찰을 한 사례가 없다는 겁니다.
아, 그렇지 않아요?
지난, 지난 정부 때 채동욱 검찰총장, 그때 이제 법무부에서 혼외자 논란이 커졌을 때 감찰 카드를 꺼내자 검찰총장이 그 자체가 모욕이라는 것으로 바로 사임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네.
감찰은 실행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예우의 차원으로 본다면 서면 조사, 예를 들면 이제 고위공직자들, 뭐 대통령을 비롯해서 대통령 당선인 이런 경우에 검찰 조사를 받을 때 이 대면 조사도 있긴 있었습니다. 뭐 꼬리곰탕을 먹으면서 짧은 조사를 마친 경우도 있는, 있는데 대부분은 이제 서면 조사였다는 거죠.
네.
그래서 검찰 지금 대검 측에서는 예우해달라라는 지금 이제 일종의 하소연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서면으로 보내주면 서면으로 답하겠다. 그 이후에 서면을 검토하고 석연치 않은 문제에 대해서는 또 대면으로 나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법무부가 일종의 명분 쌓기로 서면을 주고받으면서 감찰을 진행하다가 이 도무지 이거는 이제 대면이 필요하다라고 넘어가게 될지, 그럼 이제 대검이 일 단계에서는 이기는 게 될 겁니다. 아니면 대면을 주장을 해서 대검이 받아들이게 될지는 지금 평행선을 긋고 있기 때문에 지켜봐야 하는데, 법조계 일각에서는 지금 이제 이 관련 법규를 보면은 충분히 당사자의 의견을 들어 이런 대목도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사실은 서면이다, 대면이다, 이게 법적으로 규정이 확정돼 있다기보다는 협의하에 진행하게 돼 있는데, 대검과 검찰총장 측이 지금 서면 조사 방식을 일 단계에서 주장한다면 그것을 또 못 받아들여 줄 것도 없지 않느냐 하는 일각의 의견도 있긴 있습니다.
네. 음. 어떻게 보세요? 전망하시기에는 서면으로 먼저 갈 것 같습니까?
어, 저는 지금 국민들이 보기에는 지금 이제 이게 대립, 갈등, 뭐 이렇게 충돌, 격돌 이런 양상으로 보여지는 것은 불편하기 때문에 어쨌든 대검과 법무부가 만나서 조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사실은 장관과 총장이 격돌하고 있는 와중에도 실무자들은 조율을 합니다. 조율을 해왔고요. 조율하다가 그게 보도돼서 좀 난감했던 적도 있고 서로 아니다 아니다 발을 뺀 적도 있는데, 이걸 우선은 그럼 일 단계로 서면으로 해보고 그렇지 않으면 대면으로 넘어가고 어느 정도 조건이 충족되어야 그 단계를 넘어갈 것이냐. 이것은 조율을 해야 되는데 지금 국민 보기에 문서를 보냈는데 인편으로 반송하고 이런 건 정말 이상한 일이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왜 감찰의 이유를 설명하지 않느냐. 지금 우리는 감찰의 이유를 세 가지나 얘기를 했습니다. 언론이 다 얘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대검은 모른다. 이것도 이상한 이 모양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실무선에서 빨리 채널을 열어서 협의를 한 후에 서면, 그 다음에 대면 단계로 나아가고 서면에서 뭐 마무리될 수 있다면 다행이고요. 오늘 이 총장의 오찬에서 나온 메시지는 지금 법무부 장관의 검찰개혁의 방향에 또 부응하는 대목이에요. 공판 중심으로 수사 방식을 바꿔보자.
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협의할 여지가 없지 않은데 이렇게 되면은 저는 청와대의 부담만 점점 커지게 된다는 점에서는 국정에도 부담이 된다고 봅니다.
지금 윤석열 총장을 감찰할, 아, 하는 명분 중에 하나가 이제 특수활동비 관련인데, 그동안 이슈가 돼야 되는 건 사실은 이제 검찰의 특수활동비가 어떻게 쓰여지느냐 이 부분이 이슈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언론지상을 보면 지금 초점 거기 안 맞춰져 있어요.
네. 맞습니다.
지금 법무부에서 도대체 특수활동비를 어떻게 쓰고 있느냐가 지금 초점이 맞춰져서 지금 보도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네. 그렇죠. 정부 초기에 이영렬, 안태근 이런 이름이 나왔을 때 돈봉투 만찬이 한번 있었죠.
네.
다 징계 받았습니다.
네.
근데 언론이 이제 그 사건과 좀 오버랩 될 법한, 이거 지난 십사 일에 법무연수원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사실은 이천이십일 신임 검사들의 역량을 평가하는 면접이 있었고요.
이게 어디에서 제일 먼저 보도가 나온 거죠?
조선일보 보도입니다.
네.
조선일보가 집중적으로 보도를 했는데, 자, 문제는 이제 이 여기에 참여한 면접위원들, 검사들입니다. 여기에 이제 오십만 원씩 돈봉투를 나눠줬어요.
네.
근데 여기에는 이제 법무부 감찰국장인, 검찰국장인 심재철 이름이 써 있고 수사활동 지원 이런 이제 글자가 써 있었던 겁니다.
네.
돈봉투에. 그 일종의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분석하건대는 면접위원으로 와서 수고했으니 지금 이 일종의 면접비를 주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저 위원으로 참여한 사례비나 수고비가 될 텐데 오십만 원씩이니까 이십 명 천만 원입니다.
네.
이 돈봉투가 나뉘어졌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집중 보도가 있는데 지금 법무부의 문제 제기는 뭐냐면, 자, 구십사억의 특수활동비가 대검으로 갔고 이 중에 지금 십억여 원은 법무부로 돌아왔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럼 팔십여억 원의 돈 중에 오십억 원 내외가 검찰총장이 쌈짓돈처럼 쓰고 있다. 지금 이게 감찰 대상인데 이 몸통을 좀 조사하고 분석하고 보도하면서 법무부도 썼다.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건 괜찮은데 지금 천만 원의 돈봉투를 이제 크게 보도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지금 아니 왜 핵심은 감찰 대상은 대검 특활비인데 지금 왜 법무부 특활비가 문제가 되느냐 하는 또 논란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문제 제기, 딱 이 문제는 아니지만 심재철 검찰국장의 특활비 관련해서 의혹을 처음 제기한 거는 국회 안에서 먼저 의혹 제기가 있었다고 들었어요?
네, 지금 이제 국민의힘의 유상범 의원하고 조수진 의원이 집중적으로 제기했고요. 또 이 의원은 자신이 직접 들었다. 그런데 돈봉투 준 건 사실이라고 하더라. 근데 문제는 이 돈 봉투를 나눠준 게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돈 봉투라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봉투에 돈을 넣어서 준 건 맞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까 이영렬 안태근 때의 돈 봉투 만찬하고 자꾸 오버랩되는 게 문제긴 한데, 이것은 면접위원들이 수고했기 때문에 준 것이고 그래 왔다 지금까지.
네.
그런데 이제 조수진 의원은 또 여기에 대해서 정말 깜짝 놀랐다. 관행적으로 이런 일이 벌어져 왔다고 태연하게 얘기하는 모습이 오히려 놀랍다라는 반응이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이 비용이 과거에는 어떻게 집행이 됐었는지, 면접위원들에 대해서는 이러한 이제 사례비가 현금으로 또 이 지급된 사례들이 있는지 앞으로 계속 논란이 될 것 같고요. 이게 지금 국회 이 예산 심의 중이지 않습니까? 예산 심의 중에 벌어진 일인데 지금 이 그렇다면은 법무부의 천만 원 특활비도 문제라면 지금 오십억 원의 행방 법무부가 감찰 중인데 여기에 대해서 대검도 답해야 하고 국회도 좀 조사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조수진 의원과 그리고 심재철 검찰국장 간 지난 십육 일 국회에서도 이 문제와 관련한 질의응답이 있었습니다.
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찰국 소속 검찰과 또는 형사법제과에 있는 검사가 검찰국장으로부터 특수활동비가 담긴 봉투를 받아서 집행했다. 이거 격려금이나 성과금 이런 용도가 아닐까 의심이 되는데 어떻습니까?
그 특, 특수활동비는 봉투에 넣어서 줍니다. 원래가 다. 예, 근데 상사가 부하 직원의 특수활동을 위해서 봉투로 넣어서 주는 건 당연하죠. 옛날에 이영렬 그 전 검사장 그 돈봉투는 그거하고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지금, 어, 대답할 때 이영렬, 어, 서울중앙지검장 그 돈봉투 건하고는 좀 다른 문제다라고 대답을 했는데 실제로 이제 삼 년 전에 그 돈봉투 사건이 있었잖아요.
음.
예.
그 사건하고 지금 사건이랑 공통점이 있다면 뭐고 다른 점이 있다면 뭔가요?
일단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그때 당시 사건 같은 경우는 검찰국장하고 서울중앙지검장을 만나서 지검장은 법무부 과장에게, 검찰국장은 검사들에게 돈을 서로 맞교환을 한
음.
막 같은 자리에서.
거죠. 사실은 예, 같은 자리에서 그 저녁 식사 자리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이게 사실 이 논란인 것 같습니다. 특수활동비라고 하는 거가 원래 어떤 식으로 쓰여야 되느냐. 원래 명목은 기밀수사라든가 정보수집이라든가 이런데 흔히 말하는 국정원을 떠올리기 마련인데 실제 검찰 내에서 그런 식으로 쓰이는 것 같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전반적으로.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슨 수사를 하고 있으면 뭐 밤샘이도 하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도 하니까 뭐 회식비 같은 걸로 쓰고 이런 식으로 사실은 쓴다는 거죠. 기밀 수사라는 명목은 어차피 안 맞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게 정해진, 그래도 어느 정도 이 특수활동비 전체가 영수증 첨부는 하지 않아도 되는 거지만 그래도 조직 내부에서의 어느 정도의 예산, 편성, 편성된 공식적인 예산 안에서 쓰이고 있느냐, 그리고 그 이후에 실제로 검증도 되느냐라는 부분하고 그게 아니라 글자 그대로 진짜 임의로 사용해도 되는 거냐, 이 부분인데 이 조금 전에 이제 심재철 국장의 얘기는 법무부 내에서는 지금 이 부분을 격려금으로 해서 계속해서 지급하는 부분이었었고, 뭐 격려금이 됐든 특수활동비 명목으로 지급이 됐든 그때 당시 이영렬 지검장과 주고받은 것은 정말 글자리 술자리에서 그냥 <laughs> 사적으로 임의로 유용한 거나 마찬가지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법무부에서도 공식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입장을 내놨다고 들었어요?
네네, 맞습니다. 이것은 나흘 동안, 그러니까 이제 이 아까 말씀드린 신임 검사의 역량 평가에 이제 동원돼서 거기서 일을 한 거예요. 그럼 이게 오십만 원 좀 많이 준 거 아닌가? 뭐 한 이제 반나절 정도 일하고 간 게 아니라 나흘 동안 법무연수원 여기 용인 분원에서 함께 그 작업에 참여했다면 이걸 뭐 일당으로 계산해 보면요. 한 뭐 십이만 오천 원 정도 되는 셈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 정도의 돈을 이 어쨌든 이걸 아까 조 의원은 격려금, 성과금, 일종의 사례비 이런 거를 준 거 아니냐. 근데 법무부의 입장은 복귀 후 업무 수행 지원에 적법하게 사용하도록 지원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추 장관의 이 에스엔에스에는요. 법무부 검찰국장은 국가공무원이고 법무부는 장관의 사조직이 아니다. 소속 직제 보직자인 검찰국장은 장관의 신복이 될 수 없는데 마치 이제 이러한 것들이 사조직처럼 돌아가는 것으로 보도하는 것에 대해서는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자, 지금 법무부와 대검 간의 지금 갈등 문제, 특히 이제 감찰을 둘러싼 논란 문제, 이게 언제까지 계속될 것으로 보여집니까?
네. 사실은 응할 때까지 계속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상황에서 어, 사실은 이것은 감찰을 받아야 끝나는 일이죠.
음, 한쪽이 꺾기 전까지는 안 끝난다. 음,
법무부 입장에서는 감찰 카드를 물을 수는 없잖아요. 이 세 가지 의혹이 이제 이미 우리 이 저 보도에서도 언론에서도 분석하고 제기가 됐는데 그럼 없던 거로 하겠습니다. 이럴 수는 없는 상황이고 또 추 장관의 지금 성향도 그런 성격은 아닙니다.
음,
그러면 이제 결국은 의혹은 의혹대로 풀어야 되는데 방식이 대검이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지금 초기에는 대검도 마치 이건 다 거부하는 분위기, 문을 봉쇄한 것처럼 보였지만 알고 보니 서면으로라면 받겠다.
네,
좀 예우를 지켜주십사 하는 정도의 선이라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조율을 통해서 단계적으로 가면 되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뭐 굉장히 납득할 수 없는 비위의 의혹이나 혐의가 드러났다. 그럼 그때부터는 이제 일이 커지겠지만 아마 제가 보기엔 적정선에서 상호 방어하지 않겠는가.
음,
그런데 감찰을 받아야 끝나는 일이지 감찰 없이 끝날 수는 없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이것은 윤 총장의 결심에 달려 있는데 시간은 좀 걸릴 것으로 봅니다.
네네. 요 얘기 또 해보죠. 윤석열 총장 지지자들이 화환 뭐 일련을 쭉 갖다 줬었잖아요.
네, 네.
또 추미애 장관 지지자는 꽃바구니 갖다 줬고, 이번엔 또 윤석열 총장 지지자들이 추미애 장관을 비토하면서 또 근조화환을 갖다가 줬어요.
꽃바구니, 네. 예. 법무부에 이제는 화환이라기보다는 조화를 보낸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장례식장에서 볼 수 있는 조화를 예, 그리고 좀 저건 섬찟합니다.
너무, 너무 감정 싸움으로 비춰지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 흰색 국화죠. 사망 법무부 또는 뭐 추미애 장관 사퇴하라.
네.
그리고 또는 뭐 예,
지금 화면에는 저기 심한 말은 지금 안 보이는데 사실 더 심한 말도 사실 많아요.
네네. 아, 심한 말도 많습니다.
네.
또는 뭐 근조 이 법무부 해서 법무부를 성토하는 일색인데 아, 저렇게 비용을 들여서까지 지금 이 저 김근식 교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수정당에 이제 몸을 담고 있습니다만 굉장히
음. 품격 지켜라.
뭘 얘기를 했죠?
예, 정부를 향해서 독서를 많이 하지만 이것은 도대체 품격 차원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다. 이 살아있는 사람에게 조화를 보내는 일은 마땅치 않다라는 또 비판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윤석열 총장 관련 그리고 특활비 관련해서 어, 짚어봤습니다.